안녕하세요, 요돼지입니다. 이 게임 좀 예전에 나온 거니까 다들 아시겠죠? 데스스트랜딩 1편입니다. 제가 왜 갑자기 이걸 틀었냐면 데스스트랜딩 2가 이제 곧 나오잖아. 6월달에, 6월 며칠이더라? 하여튼 6월달에 나오던데,
You're passing through mule territory.
그 전에 이거 내용이 이어지잖아요.
Move fast and quietly. Because if they see you, if they catch you, I think that force life archives together.
그래서 1편 해놓으면 좋지 않을까. 근데 2편 나오면 어차피 1편 줄거리 요약 해놓은 게 프롤로그에 볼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긴 하겠죠.
Now that broken children carry on the work without any understanding of what it once meant.
그래도 혹시나 한번 해볼 수 있어서 하는데, 제가 이거 1편을 많이 시도해봤었어요.
It's a ritual to them.
한 몇 번 시도해봐서 플스로도 있고 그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로 풀었을 때도 받아놔가지고 플스랑 이거랑 합치면 10시간 정도는 플레이했던 것 같은데, 도저히 이게 제가 끝까지 못하겠더라고요.
An insatiable addiction to get their next fix.
하다 보니 좀 루즈해가지고. 지금 이렇게 열심히 뛰어가고 있지만 계속 이거잖아요. <laughs> 짐 들고 뛰고 짐 들고 뛰고 약간 분위기를 느끼고 음악을 즐기면서 그냥 배경을 또 보고 그런 게임이라서 이게 제가 하기에는 좀 자극이 없다 보니까 루즈하더라고.
Weapons restrictions lifted.
그래서 여러 번, 한 세네 번 시도했는데 항상 중도하차를 했던 게임입니다. 그나마 지금 이거 에픽게임즈로 플레이했던 게 제일 오래 간 것 같거든요. 첫 번째 도시라고 해야 되나? 첫 번째 지역 지나서 두 번째 지역 오는 거기까지 했거든요. 그래서 좀 해보려고 한번 틀었습니다. 해본 김에 이제 서브 채널에 요렇게 그냥 수다 떠는 거나 좀 올리면서 이렇게 하려고. 지금 보니까 제가 짐을 한 3개 정도 갖다 줘야 되는 상황이더라고요. 이렇게 순서대로 한번 가봅시다. 이게 뭐라 해야 되지? 지금 해도 이게 언제 나왔지? 나온 지 한 5, 6년 된 것 같은데 지금 해도 그래픽 상당히 좋네요. 진짜 그래픽 퀄리티가 상당히 좋습니다. 요즘 나오는 게임들보다 그래픽 더 좋은 것 같아. 진짜 플레이 해보면 게임 컨셉도 진짜 독특하고 잘 만든 것 같은데, 그리고 스토리가 너무 궁금하긴 하거든요. 이게 어떻게 진행될지, 어떤 식으로 마무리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궁금한 스토리라서 게임 자체는 흥미가 있는데 계속 이렇게 막 배달만 하고 이러니까 끝까지 하질 못하네. 저기 적들 있다. 쟤네들 뭐라 그러더라. 오랜만에 해가지고. 역시 이런 콘솔 게임들은 너무 오랜만에 하면 내가 어떻게 진행했는지 이게 잘 기억이 안 나서. 그죠? 초반에 있었던 것도 잘 기억 안 나고, 그게 좀 한번 시작했을 때 다른 게임 하지 말고 그냥 그 게임만 이렇게 쭉 천천히 하더라도 이렇게 해야 되는데, 거의 이게 한 1년 만, 2년 만에 이렇게 중간에 들어오니까 내가 어디까지 진행했는지, 그리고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이었던지 뭐 이런 것들이 잘 감이 안 잡혀요. 솔직히 제대로 하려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데 그럴 엄두가 안 나긴 하지. 와, 저기 엄청 많다. 여기 숨어있으면 아, 다 보네. 젠장. 야, 이 무거운 짐 들고 싸움 잘하네. 지금 난이도 제일 쉽게 해놨어요. 좀 빨리 클리어 하려고. 근데 그냥 바로 2편을 가는 게 나을 것 같다. 확실히 게임이 내가 하기엔 좀 밋밋하네요. 솔직히 말해서 2편도 엔딩 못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<laughs> 2편도 큰 틀은 이런 식의 게임일 거 아니에요. 2편도 이런 식의 택배 운반하는 일을 주로 하고, 이제 스토리라든지 뭐 좀 그런 것들이 다르겠죠. 약간 액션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변경은 있을 테고. 뭐 갑자기 이런 게임이 뭐 파티원 구해가지고 마법 쏘고 이러진 않을 거 아니야. 아, 게임이 진짜 난해하다, 난해. 독특하다고 해야 될까? 예, 진짜 이거 출시했을 때도 그렇지만 호불호가 엄청나게 많이 갈리는 게임인 것 같아요. 진짜 내 기준에서는 분위기도 너무 좋고 그래픽도 멋지고 캐릭터들도 다 마음에 들고 진짜 모든 게 내 취향에 잘 맞는데, 분위기라든지 그런 것도. 근데 게임 플레이 방식이 이게 액션이 별로 없고 하다 보니까 좀 루즈해가지고. 자, 어디야? 아, 저기 보이네. 야, 이렇게, 아니, 머네, 저까지. 바로 코앞인 것 같은데 저렇게 멀리 있다고? 가는데 한 세월이야. 어우. 자, 걸어가면서 무슨 이야기를 해볼 거요? 일단 다시 해봐도 솔직히 좀 재미없거든요. 그래서 짐만 저기다 날라주고 마무리해야겠습니다. 그냥 2 나오면은 1편 줄거리 보고 해야지. 그리고 2도 제대로 못하려나? 저까지 가는 동안 무슨 이야기 해볼까? 어휴, 근데 이거 2편 트레일러 보니까 진짜 지도로 보면 바로 코앞인데 확대하니까 꽤, 꽤 거리 있구나. 2편 트레일러를 보니까 재밌어 보이긴 하던데, 근데 2편 트레일러조차도 1편 엔딩을 보지 않았더라면 무슨 내용에 대한 트레일러인지 잘 감이 안 잡히더라고요. 제가 이 스토리를 모르니까 언젠가는 내가 플레이해서 엔딩 보겠지라는 생각에 뭐 유튜브 줄거리라든지 이런 걸 전혀 보지 않았거든요. 근데 봐둬야 될 것 같아. 아, 이거 원래 미니맵이 없었나? 방향을 잘 못 잡겠네. 중간중간 계속 지도를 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오네요.
제가 뭐라 그래야 되지? 길치는 아닌데, 길치는 아니거든요. 근데 방향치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방향 감각이 조금 안 좋아. 그런 거 있죠. 어두운 곳이라든지, 아 그래, 극장 같은 데 들어가서 영화 한 2시간 보고 딱 밖에 나오잖아요. 그럼 나오는 순간 오른쪽으로 갈지 왼쪽으로 갈지 잠깐 생각하고 움직여야 돼요. 왜냐하면 처음에 들어갈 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들어갔으면 나왔을 때는 오른쪽으로 나가면 되잖아. 그게 당연한 건데 2시간 동안 영화관 속에 있다가 이렇게 나오면 그게 바로 안 잡히는 거야. 그게 방향 감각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, 저는. 그거를 저희 집사람은 엄청 신기하게 생각하더라고요. 이렇게 들어갔는데 나올 때 이렇게 나오면 되는데 왜 거기서 바로 못 나가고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헷갈려 하냐. 항상 좀 신기하더라고요. 근데 난 내 같은 사람이 많다고 생각했거든? 좋아, 일단 첫 번째 짐 클리어. 아, 이거 녹슬었네. 저 녹슬으는 거, 스프레이 뿌리는 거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떻게 쓰는지도 다 까먹었다. 다음 2편에는 이런 캐릭터로 마동석 배우님도 나오던데. 자, 이제 두 번째 짐을 나르러 갑시다. 저거 다리에 보조장치 로봇 같은 거 하나 얻었어요. 저거 있으면 좀 더 잘 달리나 봐. 오, 좀 깊다. 별로 안 깊어 보이는데. 아, 진짜 이 주인공은 신발이 진짜 중요할 것 같아. 두 번째 코스가 뭐하나? 어디지? 벌써 졸리다. 아. 오, 너무 멀어. 저까지 언제 가? 저 두 번째 것만 갖다 주고 그만해야겠어. 아, 배경은 진짜 멋지다. 오, 깊다, 깊다. 야, 그 앞에 애기 잠기겠는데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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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씨. 아, 이렇게 헤엄칠 수 있구나. 다행. 아, 진짜, 이런 모션이라든지 보면은 진짜 게임은 진짜 잘 만들어놨다니까. 이거 진짜 호불호가 맞는 사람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게임에 대한 취향이 잘 맞는 사람은 정말 괜찮은 게임일 것 같아. 정말 재밌게 했었을 것 같아. 와, 여기 물 더 깊을 것 같은데? 바닥이 안 보이는데? 여기도 헤엄쳐서 가야 되나? 앞으로 헤엄은 못 치는 무조건 배영인가? 와, 깊어. 여기도 마찬가지로. <laughs> 폼이 너무 웃긴데? 왼쪽으로. 오케이. 아, 하늘 멋있다. 거의 다 왔네요. 고지가 보입니다. 아, 요즘 서브 채널에 영상 올릴 게 없어가지고 거의 안 올렸던 것 같아요. 그래도 구독자분들이 좀 한두 명씩은 늘긴 하더라고요. 좀 예전 영상 같은 거 봐주시면서. 본 채널에 올리지 않을 만한 게임을 요새 한 게 없어가지고 못 올렸을 뿐이고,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올릴게요. 자주는 못 올리겠지만 가끔씩 이런 본 채널에는 올리기 좀 애매한 것들, 그냥 이런 진짜 노가리 터는 것들, 별 의미 없는 내용들, 이런 것들 그냥 이야기나 하면서 가끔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데스스트랜딩 안 될 것 같아. 1편은 그냥 여기서 접는 걸로 하고 2편 나오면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. 그 2편 하기 전에 1편 줄거리 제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